사십에서 오십 대 중년 남성에게 사망률 일 위를 차지하는 암이 간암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간암은 중년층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암 중에 하나이고 매년 일만 명 이상이 간암으로 사망을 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은 지름이 일 센티미터 이상으로 커져야만 진단이 가능하지만 간암은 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커져도 특별한 증상이 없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견이 늦어져서 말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주로 잦은 음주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지방간이나 간염 등과 같은 간 질환에 걸리게 되면 간 경화를 지나서 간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악화될 위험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평소 간 관리가 아주 중요하겠죠. 오늘은 간 건강을 지키는 생활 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간이 좋아하는 생활 습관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담즙의 생성과 배출이 잘 안 되어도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담즙 생성과 분비가 잘 되려면 영양요법보다는 물 마시기가 필요합니다. 담즙 생산이 잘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탈수거든요. 많은 분들이 물 부족에 시달리고 있지만요. 그 사실조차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담즙으로 배출되어지는 수분의 양은 하루에 약 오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요. 물이 부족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담즙이 끈적끈적해지고 담즙 안에는 콜레스테롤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담즙의 점도가 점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당연히 끈적끈적한 콜레스테롤이 담관을 막게 되는 일이 생기고요. 담즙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되겠죠. 탈수가 생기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소장에서 흡수된 포도당은 간 문맥을 거쳐서 간과 근육엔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남은 포도당은 말초 조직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몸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게 되고 혈류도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혈류의 흐름이 느려지게 되면 세포의 영양 공급뿐만 아니라 산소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제대로 이용되지 못한 포도당은 다시 간으로 운반되어서 중성지방으로 저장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다 보면 지방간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포에 포도당과 지방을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도요, 산소와 수분이 충분해야만 합니다. 세포는 세포막의 콜레스테롤 함량을 변화시켜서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의 물을 내보내기도 하고 들여보내기도 하면서 수분의 양을 조절하게 되는데요. 수분 부족으로 주변 환경이 건조하게 되면은 어, 세포 내부의 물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포막의 기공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수분이 충분치 못하면 세포는 콜레스테롤을 세포막에다가 비축하고 간에서는 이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콜레스테롤 생산량을 더 늘리게 되는 것이죠. 물만 자주 드셔도 담즙 생성과 배출이 잘 되고요. 췌장액 생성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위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소화 불량이 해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시는 물 한 잔은요, 노폐물 배출과 우리 몸을 해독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서 간의 부담도 덜어주기 때문에 아침에 꼭 물 한 잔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어떤 물을 드셔야 하냐고요? 아, 장수마을에서 일전에 소개해드린 음양탕을 드신다거나 레몬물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특히 과당을 줄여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필요한 대부분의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생성이 됩니다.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신다 해도 간과 세포에서 콜레스테롤 대사가 잘 안 되게 된다면 고지혈증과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간 대사가 잘 되게 하려면 간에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담즙 생성과 분비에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간에 지방이 많이 쌓이는 것을 막으시려면요, 지방이 많은 식사도 피하셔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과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게 되면은 중성지방과 브이엘디엘이 많이 생성되게 됩니다. 생성된 중성지방은 에너지로 쓰여지게 되는데 쓰고도 남은 중성지방은 지방세포에 저장되기도 하고 남은 포도당과 과당은 간으로 가서 글리코겐이나 중성지방으로 간에 저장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과당이 정말 문제가 되는데요. 포도당은 에너지원인 에이티피를 만드는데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사용이 되고요. 간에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대사가 되는 반면에 과당의 경우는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간으로 이동해서 중성지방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됩니다. 포도당을 많이 드셔도 지방간이 쌓일 수가 있지만 과당을 많이 드시는 건 지방간을 만드는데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음료수라든지 아이스크림, 간식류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장 건강에 신경 쓰기인데요. 지금 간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장을 신경 쓰라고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장은 간과 아주 긴밀한 관련이 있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장내 유익균은요, 간의 해독 기능의 많은 부분을 대신합니다. 음식으로부터 들어온 독소를 중화시켜 주기도 하고요. 유해균으로부터 장을 보호하는데 장내 유익균이 부족하게 되면 간의 해독작용을 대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간에 부담을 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유익균의 집과 먹이가 되어지는 채소나 해조류, 그리고 저항성 전분이라든지 아니면 콜라겐, 젤라틴을 자주 드시고요. 유해균이 좋아하는 과당과 같은 단순당의 섭취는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네 가지 오버를 하지 않기입니다. 첫 번째 오버하면 안 되는 것은 음주입니다. 과음 습관성 음주나 폭음은요, 간 건강을 저해시키는 주 원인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간에서 알코올이 해독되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라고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마시는 술은요, 간의 과부하를 가져와서 간 기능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두 번째 오버는요, 과식입니다. 과도한 탄수화물이나 지방 등 고칼로리를 자주 섭취하시는 식습관은 비만을 유발하게 됩니다. 간에 중성지방이 끼는 지방간을 유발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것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표현합니다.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지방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오버는 과로입니다. 아, 현대인들의 숙면과도 같은 과로와 스트레스, 이로 인해서 쌓이는 피로는요, 간 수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지막 오버는요, 약물 남용입니다. 불필요하게 먹는 약은 오히려 간에 해로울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간은 우리가 복용한 약을 해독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다행인 것은 요즘은 약을 장기간 처방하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만 의사의 처방이 없이 약을 드시는 것은요, 금하셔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